아 진짜 내가 쥐도 새도 모르게 숨겨둔 비상금 통이 있지. 그거 열었는데 글쎄 완전 텅텅 비어있는 거임. 내 돈 다 어디 갔냐고. 그때부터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이더라. 딱 엄마밖에 모르는 곳인데 머릿속이 새하얘졌지만 애써 침착하게 엄마한테 물어봤음. 엄마, 혹시 제 비상금 건드렸어요? 내 목소리 완전 떨렸잖아. 엄마는 대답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한숨만 푹 쉬는 거임. 순간 진짜 배신감이 미친 듯이 밀려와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. 엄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면서 막 오열했음. 한참을 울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날 똑바로 쳐다보는 거임. 그리고는 조용히 입을 열었어.
사실 엄마가 내 비상금 가져갔어.
그 말 듣는 순간 진짜 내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. 근데 엄마 얼굴에 묘한 미소가 슥 지나가는 거야.
사실은 내가 내 비상금으로 주식 사서 두 배로 불려놨지 뭐야.
엄마가 폰 화면을 딱 보여주는데 미쳤냐고. 내 돈이 두 배로 뻥튀기 된 거임. 아 진짜 우리 엄마 알고 보니 재야의 고수였네. 완전 사이다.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.